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닷컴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연수리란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총 삼백구십팔 평이고요. 도로 지분 없는 순수한 알땅의 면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돌이 많이 쌓여져 있는 요 터가 이제 대지인데요. 대지 면적은 약 사십 평 정도로 되고요. 아마 지금 추정하기로는 예전에 그 농가주택이 있었던 터에 건물을 다 멸실하고 대지로 이제 남아있는 터로 예상이 됩니다. 본토지는 아주 삼 단 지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기존에 여기 아우 예쁜 암반들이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 같아요. 이 부지 내에 있던 돌들에 여기에 이제 연못처럼 사용했던 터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단으로 여기 경계 쪽으로 이제 돌들이, 암반들이 쫙 펼쳐져 있는데, 이 토지가 이제 이 단 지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게 보이시는 저쪽이 이제 삼 단 지형의 세 번째 토지입니다. 이게 전체 두 임야와 대지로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대지 터보다는 여기 보시는 여기 위쪽에 있는 터에다가 집을 지으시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고, 그리고 잡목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경계나 전망이 확보가 안 되실 텐데, 음, 이렇게 잡풀이나 잡목들만 좀 걷어내면 남향으로 용문산 자락이 병풍처럼 펼쳐지는 곳입니다. 일부 조경수로 사용할 나무들이 몇 그루 보이고요. 나머지는 좀 걷어내면 부지의 모습이 온전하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토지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면 어, 여기 위에 주택이 하나 있죠. 이 주택 밑으로가 본 토지의 후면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 토지는요, 그 용문면 연수리란 마을인데 사실 들어오는 길이 녹록치가 않아요. 이게 들어오는 길 자체에 경사가 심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어, 약 한 이 점 팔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들어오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실제 시골길, 이 좁은 길을 좀 들어오는 이런 느낌으로는 뭐 한 오 킬로미터 이상 들어오는 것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런 곳에도 집이 있을까라고 많이 의아해 하실 텐데 실제로 와보시면 동네 곳곳에 개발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주변에 이 안쪽으로만 해도 한 이십여 가구가 이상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주택들은 들어와 있고요. 근데 본 토지 같은 경우는요, 이제 그런 분, 이런 땅을 찾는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땅이냐면 이게 토목공사를 해서 반듯하게 획일적으로 땅을 개발해 놓은 곳이 아니라 이렇게 자연적으로 형성된 마을에 오밀조밀 모여 있지 않고 띄엄띄엄 주택들이 위치한 터, 그러면서도 사생활이 어느 정도 보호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연스럽게 형성된, 형성된 터에 집을 짓고자 하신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의뢰됐고요. 그리고 뭐 향이나 주변에 혐오 시설이 전혀 없습니다. 뭐 축사, 철탑, 묘 전혀 없는 곳이다 보니까 아주 청정한 지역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터입니다. 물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좀 외진 곳을 조금 좋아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영상 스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실거주보다는 주말주택, 주에 한 삼, 사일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정도의 목적으로서는 아주 괜찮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 지금 여기 눈에 보이시는 이 암반이나 이런 터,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그 산에서 막 매입해서 오는 돌들이 아닌 아주 오랫동안 세월의 때를 입은 모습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는 돌들이라 이런 돌들도 잘 활용하신다면 보다 멋지게 조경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 지금 요 잡목들만 좀 확 걷어내 버리고 싶은데 지주한테 요청을 해서 음, 임야다 보니까 또 그렇게 마음대로 되진 않아요. 허가를 좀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상태로 있는데, 아, 지금 이 미세먼지가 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주변이 온통 산으로 둘러쳐진 느낌이 굉장히 아늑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동네가 굉장히 조용해요. 주변에 개들이 한참 짖다가 영상을 찍으니까 좀 조용해지는데 참 <laughs> 터가 전체적으로 지금 이 잡부들로 인해 확인이 다 육안으로 확인 안 되실 텐데, 지적도 모양을 보면 땅도 원형지 치고는 굉장히 잘생긴 편입니다. 남향으로 이렇게 내림 약 완만하게 경사가 진 토지라서 음, 동향과 남향과 서향 그리고 북쪽으로는 저렇게 용문산인 줄기가 병풍처럼 막아주고 있어서 겨울에도 그렇게 춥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름엔 이 남동풍이 시원하게 부지를 불어줄 것 같고요. 겨울에 북서풍은 저 용문산이 병풍처럼 막아주는 위치다 보니까 지리적으로도 또 풍수적으로도 굉장히 양호한 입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연적인 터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 지금 답사를 다녀보신 분들은 많이 경험하셨을 텐데요. 이 많이 들어오는 것만 좀 극복하신다면 정말 적극적으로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토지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문의 주시면 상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전원닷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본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에서 한번 주변 풍광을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된 길이 쭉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으로 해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진입을 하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도 이제 뭐 진입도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아까 나무에 가려졌던 풍광을 좀 보여드리고자 도로변으로 좀 나와봤고요. 이게 서남향 쪽 방향이고 부지에서 바라본 남향 방향입니다. 이쪽이 이제 동쪽 방향인데 요 산 자락과 본 부지까지도 거리가 굉장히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 적당한 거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부지 요 도로 내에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는데 상수도 연결에 관해서는 수도사업소에 한번 문의를 넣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지 상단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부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아주 오래된 고목들이 부지 경계로 해서 아주 울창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정말 자연스러운 터에 아주 오래 묵었던 터란 느낌이 많이 들고요. 이런 터에는 한옥 같은 느낌의 주택을 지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제 봄이 오면 꽃들이 만개하고 나뭇잎이 새 생명을 싹 틔울 때 본 토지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상상이 됩니다. 이상으로 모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